일단 공격 시 게이지가 다 차면은 이렇게 어, 안 보인다. 펫이 나와요. 이 친구는 비에프에프 적용이 되는 것 같고, 기본 데미지가 내 데미지의 삼분의 일. 눈물을 맞아야 죽는구나. 내 데미지 삼분의 일인데 비에프에프니까 조금 더 세겠죠? 그러네. 삼분의 이 됐네. 그렇게 해서 이 빨대 현재 액티브를 쓰면은 다시 체력으로 돌아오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도그마 대나무 헬리콥터에 펫이 녹아버린다고? 끔찍하네. 그때 잠깐 빼야겠다. 어, 일단 이거 나쁘지 않아. 알트 이브템이라고 하네요. 어, 야. <laughs> 극혐. 어, 뭐야. 아, 얘네 저렇게 멀어지기도 하네. 펫 죽으면 이제 뭐 하트를 잃어버리는 그런 느낌인가? 그러니까 얘를 쓰기 싫으면 이렇게 단타를 쳐야 되네요. 다시 흡수하고 이런 느낌이구나. 오케이. 끔찍하네. 아, 컨트롤 누르고 있으면 멈춘다고? 우와, 진짜네? 이게 데리고 갈 수도 있고. 어? 일로와. 그치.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체력 회복을 잘 하면서 가야겠다. 나쁘진 않아. 이걸로 이제 이브 뭐 바창이나 그런 거 발동시킬 수도 있을 것 같고. 아이고, 눈물 꾹 누르고 있으면은 저거 되는 거. 폭탄 놓는 거. 오, 괜찮은데요, 이거? 오, 이걸로 약간 조합해도 되겠는데? 그것도 다 될 거 아니야, 그거. 뭐 혈사라든지. 설마. 와, 미쳤네. 혈사가 다 되네. 자, 일단 천사 쪽으로 갈게요. 하트를 쓰기는 조금 싫으니까. 어. 하트 회복 효율 두 배. 그게 품질이 좀 높지 않나? 나름? 야, 그럼 이거 계속 나오는 거야? 소환해놓고 계속 피 채우고 하면은 무한이겠네? 그러니까 약간 체력 있는 인큐버스야. 비에프에프를 안 넣으면은 인큐보다 약한 삼십삼 퍼센트인데 지금 비에프에프를 넣기 때문에 기본 인큐랑 데미지는 똑같아요. 어, 야, 갈라졌다 애들. 아, 게임기 무적되는 거.
좋긴 한데 나중 가면은 조금 컨트롤하기 힘들겠다. 그럼 맵을 조금 돌아서 파밍을 해줘도 괜찮겠네. 아, 그러면 살짝 돌아볼까? 얘네가 나중에 죽는다고 하니까. 아, 이거 왜 죽는 거야 얘네는? 이거 내가 애지중지 그 뭐하다가 키운 애들인데. 어, 뭐야 방금. 잠깐만. 야, 방금 하나 죽은 거 같은데? 멈춰. 야, 가시다 하면 그냥 죽어버리네? 이렇게 끔찍할 수가. 뭐든 간에 그 영원한 건 없다잉. 야, 불에 맞으면 설마. 아, 불은, 불은 아니야. 아, 다행이다. 가시는 죽는데 불에는 안 죽어. 하트, 그렇지. 야, 미쳤다. 나이스. 하트 뭐야? 비켜봐봐. 피맥 요거 회복한 걸로 먹고 먹으면서 내려가면 되겠다. 그렇지. 에이플은 필요 없고. 여기 뭐 장신구는 적용이 안 될라나? 모아주는 거나 뭐. 아, 설마. 안 돼. 그치. 휴. 저런 거 위험해. 폭탄 구토 뱉는 거. 야, 이렇게 클린하다고? 팔각? 이거 끌리는데 한 번만 해볼까? 데미지 배수? 아, 조졌다. 연사 증가되고 데미지가 십 퍼센트 내려갔어. 십 퍼센트. 이건 참을 수 없다. 오 원짜리 먹고 최대한 돌아가지고 하트도 할 겸. 아, 이거 최대치가 있네요. 지금 보니까 여기서 더 이상 생성이 안 되네. 최대치가 있더라.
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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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지.
아이고, 이천오백 원 또 도지로 벌었나 보네. 어? 데미지가 굉장히 높아졌는데? 아니구나. 아, 잘못 봤어. 데미지를 저걸로 봤어. 사거리. 다시 다시 다시. 데미지가 원상복구 됐거든요.
아, 빨대를 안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 빨대를 버리면은. 확인. 잠깐만, 나 지금 도박, 도박 때문에. 배터리 다시. 아, 야, 이거로 먹으면 어떡해, 멍청아. 데미지가 지금 원래 삼 점 오였잖아, 그치? 삼 점 오에서 지금 다시 십 퍼센트 까였거든요? 기다려봐. 내가, <laughs> 내가 원상복구 시키고. 아, 막방인데. 여기서 성공해야 돼. 근데 두 번이나 했으니까 슬슬 여기서 배수 한 점 오 배 정도 떠줄 때 됐거든요? 야, 어씨, 큰일났네, 이거. 야, 사거리가 두 배가 됐어. 어떡하지, 이거? 이거 들고 가야 되나? 야, 진짜 큰일 났는데? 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거? 게이지. 여기 몬스터가 있어야 돼. 없네. 야, 큰일 났다. 아니, 근데 어떻게 다 하락만 나오지? 아케이드 가서 채우는 건 말이 안 될 것 같고, 이대로 생을 마감해야 되나? 야, 잠깐만. 이속 감소, 연사 감소, 데미지 감소. 그 나머지가 전부 사거리로 갔어. 어, 뭐야? 가시 안 맞는데? 아까, 아까 뭐해 죽은 거지? 아까 죽는 느낌이 났는데? 일단 가보자. 오늘은 운이 없다. 나이스. 이속에. 와, 이속 삼분의 일 감소구나. 삼십 퍼센트 감소네? 아닌가? 폭탄에도 죽을라나? 오, 조커. 이따가 쓰는 걸로. 야, 미쳤다. 근데 빨대만 있으면 무한이야 이게? 안티그래비티 버려주고 쭉 갑시다.
아, 가시 안 죽네. 아, 아, 야야야야야, 이거 왜. 야, 이속도, 이속이 딸려가지고 안 돼. 이속이 딸려서 안 가져. 나이스, 대박. 군단이다. 야, 이런 조합이 되네. 와, 끔찍하다, 끔찍해. Nice, all stat 그냥 먹고 빠지자. <clears throat> 폭발 데미지 아마 받지 않을까요? 일로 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오야, 혈사는 조금 많이 위협적인데? 어, 뭔가 몬스터한테 안 죽는 느낌인데? 가면한테 데미지를 안 받는 건가? 뭐지? 카드. 엄마 발이지. 어? 어, 나이스. 조커를 가지러 다시 와야 되잖아, 그치? 써버리자. 이중성? 그치, 비스트 얘네 다 가라앉으면 안 되지. 힘들게 키운 애들인데. 야야야, 엄마 발이 찍히면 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다행이다. 그라제, 그라제. 쓸만한 게 없어. 오, 뭐야? 하얀색 뭐야? 이것도 변종이 나오네? 지형관통? 아닌가? 지형관통 안 되는데, 쟤? 아, 이터널 아트로 나온 거야? 우와! 아, 소울아트 종류에 따라서? 아. <laughs> 쩌네?
떠보니 십이 개월 되었다.
아이고, 저 뭐야, 열두 살 감사합니다. 하트 먹고 효율 최대로 늘리기 위해서는 배터리도 좀 먹어야겠다. 어, 근데 내 애들이 원래 이렇게 적지가 않은데 더 많아야 되는데 이상하다. 뼈 하트는 뼈 날린다고?
Spent it. It's gone.
오.
Just get over it.
하얀 애는 유도에 데미지가 살짝 높은 거 괜찮네.
How can you have spent our savings?
렐릭 필요가 없는데 일단 먹을까? 폭탄 그냥 먹자. 데미지는 삼 점 육밖에 안 되지만. 오, 나이스. 배터리 한 칸 줄여주는 거. 이야. 아, 시간에 따라 죽는다고요? 그럼 최대한 빠르게 가야겠네? 시간에 따라 죽어?
He's self-destructive and disturbed, just like his father. Look at who he has to look up to. You're drunk again, aren't you?
Shut up, Maggie! Shut up! Just keep pushing me like this. I'm leaving.
Good, leave!
아, 그럼 무적이야, 애들?
We'll be fine without you.
시간에만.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Abandon us and yourself.
몬스터한테 닿으면 데미지를 입어. 연사 나이스. 닿으면 데미지를 입기는 해. 여기다 혈사 먹으면 이제 대박이죠. 야, 미쳤다. 그쵸, 지금 뭐 거의 기본 스펙이야. 눈물에는 영향이 있네. 아, 눈물도 많네. 어! 어, 방금 한두 명은 분명 죽었을 거야. 우리 끝까지 그 한강뷰 다 같이 가기로 했는데 하나둘 죽어버리네.
You need to repent. You need to confess your sins and become saved. Let his light inside you cleanse your soul.
어? 황금하트?
Sing.
야, 하얀 애, 아, 저기 있다. 하얀 애 껴있다, 저기. 황금하트도 되나?
Sound.
Pray with me.
아, 이거는 기본 하트가, 오, 되네.
Pray for your
미친, 뭐야.
pray with me.
황금색 있어.
모든 하트 종류가 다 되나 보네. 와, 눈물도 막아주고. 어? 먹어야겠다. 썩은 하트도 되지 않을까요?
Where are you going? Wait! We need you! Your son needs you!
피격시 태미머리 효과.
Just can't do this anymore.
Please, please don't leave us!
압축도 되나 이거? 어, 되긴 해. 근데 다시 풀리네. 하얀 애가 아까부터 안 보인다. <laughs> 갔나? 죽었나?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다 소환을 해주고. 야, 미쳤다. 이게 어린이날이지. 음. 이쯤 하고 하트 꽉 채워주고. 여기서 다 죽어버리면 어떡하지? 그럼 안 되는데. 어씨, 내 침대에서 다 같이 잤어. 오, 뭉쳐 뭉쳐. 야, 녹는다. 아유, 다 피할 수가 없네 이거. 나이스. 으, 피해. 제발. 그치. 압축해버리기. 우와. 아, 석화시키네. 좀 일로 나와라.
그렇지. 대나무 헬리콥터 컷. 휴. 와. 어, 석화가 있네? 아, 금으로 아까 전에 금 애들이구나, 효과. 어? 어? 많은 친구들이 사라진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야, 피 관리 좀 해야겠다. 연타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겠다. 와, 세다, 근데. 야, 꽉 차나? 배터리 효과로? 그렇지. 야, 하나당 한 칸 차. 오지마. 오지마. 야, 씨. 닿으면 다 죽네, 저거. 나이스. 야, 뭉쳐, 뭉쳐, 뭉쳐. 아이고, 이건 또 뭐야. 아, 미션 성공. 어, 야, 난 맞고 모양이 좀 변한 것 같은데? 부셔, 부셔, 부셔. 나이스. 아, 모양 이상해졌어. 뭉쳐, 뭉쳐. 아, 왜 이 모양 되는 거야, 항상. 아, 여기가 문제인데. 종유석 맞고 하나씩 죽어버릴 텐데. 눈물을 좀 뒤로 쏴주면서 가야 돼. 아, 불이 문제네. 아, 큰일났다. 아, 이거 어떻게 해. 어, 나 어딨어? 아, 나 여기 있네? 어? 야, 나 안에 빨려 들어갔네?